오늘은 간단하게 그 취업 합격에 대해서, 제 아들이 지금 31살인데 한국은행에서 근무를 하고 싶었는데 모든 게 다 되는데 그 영어 시험에서 다 신조어에 대한 것만 다 나온 거예요. 얘는 전통적인 영어는 잘하는데 이번 달에 새로 생긴 신조어 영어 시장을 내가 몰랐던 거야. 그래서 그 점수가 안 좋아가지고 뭐 지금 뭐 금융계에서 한 5년 일하긴 했는데 선망의 직장은 서울 명동에 있는 한국은행인데 준비한 것이 너무 전통적이야. 그래서 이제 안 된 케이스죠. 그래서 이제 취업, 물론 이제 뭐 나는 명문대 뭐 스카이를 안 나왔으니까 취업이 안 된다 그런 사람도 있는데 꼭 그렇진 않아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포트폴리오입니다. 근데 포트폴리오는 전통적으로는 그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여러분들이 사전을 찾아보면은 자산 명세서다 그런 표현이 돼 있어요. 또 분산 투자 내역서다 그렇게 돼 있는데, 이제 옛날에는 주로 미대생들이 자기가 10년 동안 디자인한 거, 그림 그린 거 이걸 이제 이렇게 두툼하게 가지고 다니면서 보여주고 괜찮다 해서 취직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어느 직장, 심지어 이제 전통적으로는 가장 월급이 적은 직업 사회복지사도 예외가 아니에요. 이 사람이 얼마나 오늘의 이 회사에 들어오기 위해서 이 회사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해서 세세하게 이 회사의 매출액이 얼마고 이익이 얼마고 순이익이 얼마고 배당금은 얼마고 최근 10년 것을 그걸 다 꿰고 있는 사람을 뽑으려고 하지, 내가 뭐 서울대 법대 차석으로 졸업했는데 내가 뭐 니네 회사 아니면 안 되냐 해서 이 회사에 대한 집중적인 자료를 암기하지 않은 사람은 안 받아주는 좀 냉혹한 현실이에요. 그래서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그 포트폴리오를 경력 증빙 서류, 역량 증빙 서류예요. 그래서 공부는 잘해가지고 1차 시험에서 100점 맞았는데 면접에 들어가서 면접관은 굉장히 탁월한 사람이에요.
예를 들면 선생님이 사회복지사를 취직을 했다고 이제 예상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아동센터면 간단한 지식 먼저 물어보죠. 아동센터 5대 영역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당연히 얘기하죠. 그러면 선생님은 정서 프로그램을 몇 회기 진행해 봤어요? 그럼 예, 저는 52회기 진행해 봤습니다. 그러면 목적이 뭐였어요? 목표가 뭐였어요? 평가서에 대해서 그 프로그램 52회를 한 평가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렇게 계속 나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거 52회기 한 거 이메일로 지금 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대충 그냥 <laughs> 안 했어도 아는 척하고 했다고 하고, 하지만 요즘은 이제 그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온라인 역량 증빙 서류를 즉시 제출할 수 있어야 되고, 오프라인 역량 증빙 서류를 즉시 제출할 수 있어야 되는 아주 어려운 이제 그 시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계적인 유명한 그 포트폴리오 서비스로는 Behance와 Coroflot이 있다. 여러분들, 저도 뭐 제가 뭐 이 나이에 입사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경우도 내가 이런 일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아, 이거 상당히 나 괴롭네. 그런 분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아까 그랬죠? 포트폴리오가 뭐다? 분산 투자된 역량 증빙 서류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옛날에는 뭐 한 우물만 파야 됐잖아요. 요즘도 뭐 한 우물 파야 되긴 하는데 두 우물도 파야 돼. <laughs> 왜냐하면 이제 건기에 적당한 우물, 우기에 적당한 우물이 있으면 적절하게 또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오늘, 아, 나 오늘 괜히 땀나는 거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거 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분산 투자 역량 포트폴리오를 만든다. 그래서 내가 면접 시험 보러 갔더니 최근 신간서적 2권 읽은 것에 대해서 한 5분 동안 얘기해 보세요. 했을 때, 나 입사 준비하느라 책 안 읽었는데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꼭 점심시간에 30분 독서 시간 꼭 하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때 우리 원칙이 뭐예요? 한 책을 30분 파라가 아니고 한 책을 첫 페이지 두세 장, 끝 페이지 두세 장 읽어서 점심시간 비록 짧지만 30분 동안 5권의 책을 읽어라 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의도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전혀 예기치 않은 일을 내가 한다. 참 괴로운 날이다. 내 인생에 전혀 필요 없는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분산 투자 포트폴리오 만드는 이걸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 나중에. 나는 내가 4년 동안 공부한 이것만 할 수 있고 딴 거 아무것도 못한다라고 하지 말고 이것도 할 수 있다가 되면 좋겠다. 그래서 예를 들면 그래요. 우리 아동센터가 금년에 이게 작년에서 금년 전환하면서 예산이 1.3% 인상이 됐거든요. 아동센터가 1.3% 인상이 됐고, 작은 도서관은 1년 예산이 600만 원인데 800만 원으로 몇 프로 인상된 거예요? 약 33% 인상됐어요. 그러니까 1.3%, 33%면 이거 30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이 4년 동안 공부한 거, 지금 여기는 주가 그거잖아요. 근데 예산이 1.3%밖에 안 오르게 되면 의료보험은 2% 오른단 말이에요. 직원들 의료보험은 2%씩 다 올려줘야 돼. 4대 보험, 산재보험, 고용보험 2% 3% 오르는데 1.3% 오르는 거 가지고 하려면 어려운 거죠. 근데 혹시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또 다른 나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분야에서 수입이 33% 늘었다 그러면 1.3%밖에 못 올랐어, 매출액이. 이걸로 도와줄 수, 꼭 그런 건 아닌데 이제 그럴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한 것 아닌 것도 하나 강점을, 나는 오프라인 포트폴리오는 이렇다. 근데 온라인 포트폴리오는 부족하다. 좀 비슷하게 맞추는 게 필요한 것처럼 저 뒤에 있는 두 분은 전혀 관계없는 얘기처럼 들려요? <laughs> 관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요즘 서울대 졸업한 사람이 구급공무원 들어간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힘들어해요. 그 사람들은 직장생활 굉장히 힘들어해요. 내가 구급공무원은 그 통장 월급 받으면 최저시급에서 5% 모자라요. 그러니까 청소부를 하면 최저시급을 받아. 구급공무원을 하면 최저시급에서 조금 부족해. 그러니까 다니고 싶겠냐고. 그런데 왜 다녀요? <laughs> 35년 후에 연봉 1억 받으려고 <laughs> 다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좀 낯설은 거, 예기치 않은 거 할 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게 이제 분산 투자다. 코로나 걸리면 요즘 잘 나가는 우리 지난달에 실습한 분 남편은 수원에서 가장 매출액이 높은 이벤트 회사예요.
하청 줘가지고 무대 장식하고 예를 들면 저 행궁이나 야외 음악당에서 시에서 이게 한 건당 1억씩 받아가지고 매주 행사를 하는 사람인데 안 되는 거예요. 그야말로 뭐 부인도 최고급 자가용을 타고 다닐 정도로 부자인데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전화 왔더라고. 그분은 실습 끝난 지가 꽤 됐지만 이 강의를 매주 자기가 듣는다는 거야. 그 부인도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야. 여기 실습한 사람이. 그래서 내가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어. <laughs> 지금 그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특히나 이제 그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직원 300명 데리고 있는 그 사람도 매주 내 강의를 듣기 때문에 왜 강의가 안 올라오냐 이번 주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거 생각해 보세요. 직원을 300명 데리고 있는 사장이 얼마나 바쁜데 사업체가 서울에도 있고 있는데 내 강의를 왜 매일